고린도전서 2장 8절. 고린도전서 2장 8절 같이 읽어봅니다. 이 지혜는 이 세대의 관원이 하나도 알지 못하였나니 만일 알았더면 영광의 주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였으리라. 예수님을 왜 죽인 거죠? 몰라서. 모르기 때문에 죽였다, 이제 그런 얘기거든요. 예. 이사야서 30장 보겠습니다. 이사야서 30장 8절. 이제 가서 백성 앞에서 서판에 기록하며 책에 써서 후세에 영영이 있게 하라. 대저 이는 패역한 백성이요 거짓말하는 자식이요 여호와의 법을 듣기 싫어하는 자식이라. 그들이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선견하지 말라. 선견자에게 이르기를 우리에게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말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거짓된 것을 보이라. 너희는 정로를 버리며 첩경에서 돌이키라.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로 우리 앞에서 떠나시게 하라 하는도다. 자, 여기에요. 이스라엘 사람들의 신앙관, 하나님에 대한 마음이 표현이 돼 있어요. 그런데 여기 뭐라 그랬냐면 부드러운 말을 하라, 10절 중간에 그렇게 표현돼 있죠. 정직한 것을 보이지 마라, 부드러운 말을 하라. 그 부드러운 옆에 번호가 있고 나나주에 보면 아첨하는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부드러운 말이 뭐냐? 사람들 구미에 맞는 말들을 해주라, 그런 얘기예요. 좋아하는 말들. 요새 교회 다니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말씀 따로 있죠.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뭐 이런 말씀들이 있죠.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좋아합니다. 왜 사람들 싫어하는 지옥 얘기를 하고 심판 얘기를 하고 죽음 얘기를 하고 왜 그런 걸 얘기하냐? 좋은 얘기가 얼마나 많은데. 그게 현대신학입니다. 그러니까 현대신학을 통해서는 하나님도 모르고 자기도 모르고 영원한 세계도 준비 못하도록 돼 있어요. 왜? 남편은 아내를 사랑하고 아내는 남편을 존경하고 부모는 자식을 사랑해주고 자식은 부모를 존경하고 잘 먹고 잘 살고, 그게 현대신학이에요. 거기에서 뭘 배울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메시지는 아주 깊이 박혀버린 거예요. 마치 천주교 시대에 이 하나님의 말씀이 마루장 속에 감춰져 있었던 것처럼 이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속에 어떻게 받아들이냐에 따라서 사람은 하나님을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 겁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마태복음 7장에 예수님 뭐라고 하십니까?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거기 세 사람 나오죠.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선지자 말씀을 전했다는 거죠. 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냈습니다. 많은 권능도 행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들을 쫓아내셨어요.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왜 못 들어갔죠? 그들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도 했습니다. 권능도 행했고 귀신도 쫓아냈어요. 그런데 어째서 그들은 쫓겨남을 받았죠? 이게 지금 우리 시대라는 거예요. 누가복음 6장에 보면 너희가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나의 명하는 것은 행치 않냐? 주여 그 얘기는 주인님 그 얘기거든요. 예수님을 보고 주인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런데 주인이 명령하니까 안 들어. 종 일로 와봐라. 여기 마당 좀 쓸어라. 싫어요. 그게 무슨 종이냐 그 얘기예요. 근데 또 꼬박꼬박 주인이라고 부르기는 하네. 뭔가 이상하죠. 그게 지금 우리 시대라는 거예요. 예레미야 5장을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5장 30절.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그 결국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자, 이게 보면은요, 이 땅에 기괴하고 놀라운 일, 이해가 안 된다, 참 묘하다, 이상하다, 그런 일이 있다는 거예요. 세 가지를 말씀하셨어요. 첫 번째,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이 선자가 우선된다는, 먼저 됐다는 선자입니다. 앞선다는 말입니다. 지자는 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안 사람입니다. 그게 이제 선지자예요. 그런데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되는데 거짓을 말한다 그 얘기예요. 선지자가. 거기에다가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린다. 원래 제사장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종교적인 권한입니다. 행정적인 권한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종교적인 권한과 행정적인 권한을 제사장들이 같이 갖게 됐어요. 돈을 받고 자리를 파는 그런 시대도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왕이 된 거예요, 왕이. 요즘에 그런 것 보고 마음 상하신 분들 많죠. 예. 한 500여 명 정도 되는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목사님은요, 대통령 안 부럽습니다. 하나님의 종님이라네, 종님. 종이면 종이지 또 종님은 뭐예요? 희한한 시대가 됐어요. 예. 장로가 직업입니까?
장로가 직업이에요? 집사가 직업이에요? 근데 목사가 직업이 된 시대예요. 목사가 직업입니까? 많은 분들이 직업으로 알더라고요. 제가 이제 해외 전도여행을 가다 보면 쓰잖아요. 직업란 쓰잖아요. 쓸 게 없어요. 뭐 회사원이라고 쓸 수도 없고 할 수 없이 쓰기는 쓰는데, 야, 이게 목사가 직업이냐? 예. 요즘에요, 직업으로 생각해가지고 목사 되려고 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예, 아주 안정적인 직업이다. 섬김 받지, 교회가 좀 커지면 차도 사주지, 외국에도 보내주지, 뭐, 예, 대통령 이상으로 섬겨주지, 하나님처럼 봐주니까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행정적인 권한과 종교적인 권한은 다른 겁니다. 이 제사장들이 권력이 생기니까 하나님 자리에 자기가 앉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가 하나님인데. 옛날에 그 전도관이라고 하는데 아십니까? 신앙촌 하면 많이 아시죠? 예. 성경책을 불살라 버렸어요. 그 얘기 들으셨어요? 아니, 내가 하나님인데 성경 뭐 필요 있냐? 그 성경책 불살라 버리. 내가 하는 말이 성경인데. 이해 안 되죠? 그걸 믿어요. 지금도요. 저 부산 그 기장 쪽에 가면 그 본부가 있죠? 1년에 한 번씩 모이는데 제가 몇 년 전에 들은 얘기인데 한 10,000명씩 모인대 아직도. 그 사람이 죽은 지가 언젠데 그 옆에다가 집 지어놓고 기다려요. 왜? 죽으면서 나 부활할 거다 그랬거든요. 그 얘기를 듣고 아직까지 기다리고 있다니까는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거기에 미혹됐는지 몰라요. 예. 이 제사장들이 자기 권력으로 다스린다는 것이 굉장히 위험한 겁니다. 그런가 하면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이 세 부류의 사람들 중에서 제일 문제가 뭐죠? 백성들이에요. 이게 똥덩어리인지 된장덩어리인지 구분을 할 줄 알아야죠. 죽인다 그래도 아멘하고, 살린다 그래도 아멘하고, 막 저주받는다 그래도 아멘하고, 뭐 뭔 소리인지 몰라요. 그냥 아멘 하는 거야, 아멘. 예. 제일 문제는요, 백성들입니다. 그걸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떤 분이 그런 걸 물어요. 지금 우리 시대는 너무나도 종교적으로 혼란스러운데 다 자기가 맞다고 얘기한다. 뭐가 옳은 것이라고 하는 걸 어떻게 알겠냐라고 묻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그때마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정말 진리를 사모하고 하나님 앞에 진리를 만나기를 원하신다면 하나님이 분별하게 해주신다. 진짜는 다른 거예요. 비슷하지만 진짜는 다른 겁니다. 이게요, 얼마나 놀라운 시대냐면 5장 1절을 보겠습니다.
5장 1절. <clears throat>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왕래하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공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을 사하리라. 예루살렘 왜 망한 거죠? 한 사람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한 사람이 없어서. 하나님의 기준에 맞는 한 사람이 없어서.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존경하되 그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입으로는요, 막 하나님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하나님을 위해서 100번도 죽습니다. 그런데 입만 사랑해, 입만. 마음은 천리 멀리 가 있어요. 예. 혹시 그런 사진 보셨습니까? 서로 사랑하는 남녀같이 보이는데 이렇게 끌어안고 있어요. 포옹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쪽 손은 딴 남자 손 잡고 있어요. 그런 사진 보셨어요? 마음은요, 천리 멀리 말아요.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장로들의 유전은 받아들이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돼야 되는데 장로들의 유전이 우선되니 이게요, 마음속에 하나님 믿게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그렇게 몰랐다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하나님의 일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한 거예요. 육신적인 일을 생각해요. 세상을 사랑하는 마음이 더